이천 년 십이월 달에 처가 식구들과 함께 가족여행으로 사박 오일로 태국을 다녀온 아나로그 재편집 영상입니다. 이십여 년 전 영상이라 태국의 장소도 서툴어서 혹시 설명이나 자막에 틀린 곳이 나올런지도 모르니까 참고하세요.
홍콩 공항에서 잠깐, 자, 여기 지금 홍콩 공항에 잠깐 내렸습니다. 여기는 홍콩 국제공항입니다. 잠시 동안 방콕을 가던 도중에 머물러서 공항을 이륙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홍콩항이에요. 홍콩항을 지금 이륙하고 있는 중이에요. 백입니다. 산은 한국의 산하고 비슷한 데가 많고 전 마을입니다. 거의 다 포장도로는 보이지 않고 그냥 시골처럼 보여요. 공항에 지금 착륙 중입니다. 아주 구름이 멋있고 한번 더 보죠. 아주 멋진 풍경. 반듯하게 되어 있는 강 수로 사이로 아주 농토가 잘 정리되어 있어요. 농촌 마을입니다. 농촌 마을을 다시 한번 보죠. 구역마다 색깔을 달리 해놨네. 자, 여기서 우리 배를 타고서 이제
그 한- 그래서 한국말 가져옵니다. 강. 한국의 네, 강입니다. 그래서 이 강은 전체 길이가 삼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있습니다.
여기는 상가옥
사람 영어는요, 방콕입니다. 방콕 맞죠? 방콕. 그래서 방콕은 영어, 코리아, South Korea.
이 강의 물은 흐르지만 위에는 전부 다 생활용품이 다 있다고 합니다.
한국 말로는요, 대한민국. 나라. 그래서 예뻐요. 하루에 가지
네, 지금 차오바이야 강을 지금 달리고 있어요.
방은요 매남 방은 매남에 미국 비싸요. 미국 것도 와.
어, 됐어, 멋져?
말로는요 완전 자유 자유시간입니다. 털털합니다. 첫 번째 털털 계속 털털했다가 사원 이름 사원이에요.
장군을 모셔놓은 사원이랍니다.
그 이 사원은요 사원 그냥 사원 방으로 사고 같은 사원 에메랄드
아, 에메랄드 사원을 좀 보고 있습니다.
에메랄드 방고 같아요.
자, 멀리 에메랄드 사원이 보이고 있어요.
방고 그래요? 왼쪽은요 각자 각자 있습니다. 달라요.
여기는 수상가옥들을 보고 있어요.
시멘트 시멘트 함께 함께 만듭니다. 같이 만듭니다. 아, 오른쪽은요 젊은 젊은 집은요 태국 사람 아닙니다.
이게 전부 수상가옥인데 굉장히 부잣집들이랍니다.
그냥 태국 사람 그냥 한국이에요. 수상가옥
이 수상가옥들이 이게 부잣집이래요.
수상가옥.
아, 왕궁 배가 보관되어 있는 그 안에 배가 저기 있구먼요.
그는요 나눠 있어요. 나눠 있습니다. 백머리도 있어요. 백. 지금은요 인계대대 한 번 사용합니다.
아, 이게 전부 수상가옥들이에요.
십, 십일 번 달래, 십일 원 달래. 아, 지금은요 지금 십 세기에 이십이 세기
전부 다 유명한 그 수상가옥들이에요.
배가 배, 배, 강사, 강사가 나누어 있어요.
야, 여기는 수상시장.
우리 힘은요, 우리 힘은요, 양쪽 보세요. 얘는 과일, 과일, 음료수, 주스, 윗물은요, 매일매일 미역국은 도산음료 사주지 마세요.
지금 배 쪽으로 다 이제 수산시장 상인들이 달라붙어 있어요. 야, 과일을 잔뜩 싣고 지금 배로 달려오고 있어요. <laughs> 우리 배하고 같이
바나나, 야자수, 주스, 박카스 다
바나나를 지금 하나 샀어요. 아주 맛있답니다.
같이
아, 계속 사서 지금 먹고 있어요.
설명, 설명 때문에
계속 사서 먹습니다.
또
이 전과, 야, 여기 불고기를 판다는구먼, 저기는.
고기밥, 고기밥, 고기, 고기밥, 고기밥은 좋으면 잘 배고프래요. 고기밥, 고기밥. 사람 방 아니면
이 강에는 고기반 물반이라고 이렇게 많다네. 에? 아따, 고기가 뭐, 응. 아유, 물반 고기반이라는 이 강이에요. 고기밥을 주고 지금 있는데, 국을 참 고기가 많습니다.
내려가면 만약에 내려가면 잡은 사람이 있어요. 잡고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왜요? 밤새 똑똑해요. 내려가면 만약에 내려가면 잡은 사람이 있어요. 잡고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왜요? 방생 방생 없기 때문에. 이, 여기 잡히면 괜찮아요. 여기는 아니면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우리는요, 고기는요, 진짜 엄청나도 많이.
뒤로 보이는 건 아주 시장 가운데래요.
이 저희들은요, 이백 년 전에 살았어요.
네, 저기가 에메랄드 사원 앞에 와 있습니다.
이제 계속 살아요.
네, 에메랄드 사원 앞에요.
왕궁 그랜드 팰리스 전경.
사원 입구에 와 있습니다. 네, 에메랄드 사원 앞에요. 사원 입구에 와 있습니다. 야, 정문을 막 들어와서 저기 정문으로 들어와서 지금 이 가이드의 안내를 받고 있어요. 에메랄드 사원 지금 전경을 보겠습니다. 예, 여기 바른 쪽으로는 왕궁이 있고 여기는 지금 에메랄드 사원에 와 있어요. 앞에 잔디밭이 있어요. 여기는 지금 왕궁이라는데, 예, 우리는 아직 거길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자, 왕궁 앞에 와 있어요. 여기는 일방통행이랍니다. 예, 고등학생들 교복이래요. 예, 교복이 전부 반바지에 지금 여름 복장을 하고 있어요. 에메랄드 사원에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왜 에메랄드 사원입니까? 이 사원은요, 대웅전 안에는 보상 같이 있어요. 보상 에메랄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역사는요, 이백십 년 전에
에메랄드 사원에 와 있습니다.
태국말로는요 있어요. 태국어로는요 왓.
아, 전부 이런 아주 보석마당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사원, 에메랄드 사원인데, 아이고, 아주 대단해요. 장식품 하나하나가. 이게 다 그렇습니다.
사진 모델 만듭니다. 같아요. 아까 똑같아. 지금 옥상 같아요. 그래서 이 사원은요,
자, 여기가 법당이랍니다. 예, 기도하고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사람요 계단 돼지 관찰하고 있어요.
사계절 왕이 갈아입힌다는데 지금은 동계절 옷을 입었다는 여기는 대웅전이에요. 현재 왕은 살지 않고 에, 여기는 지금서부터 왕이 이제 다른 왕궁에서 산답니다. 예, 여기는 왕궁이에요. 이 왕, 왕궁에서 막 나와가지고 역시 에메랄드 사원. 에, 여기는 왕궁 옆에 있는 연회장이랍니다. 예, 밑에는 보초가. 자, 지금 연회장 앞에 와 있습니다. 예.
대방인데 아 여덟 개 있다고 했잖아.
여기는 샘탑 같기도 하고. 전에 여기 곳곳에 아, 변두리에 나가면은 이런 늪하고 저수지, 농촌 마을에 늪이 아주 수도 없이 많고 마을마다 저수지하고 마을 수상집, 수없이 넓은 평화가 벌어진 땅, 그리고 물, 주택에 굴뚝이 필요 없는 나라, 일 년이 세 계절인 나라. 파라에 가는 도중에 휴게소에 잠깐 들렸는데 여기 한 오는 도중에도 몇 군데 한 빵, 아, 아무나 따먹을 수 있는데 따먹을 만큼만들 딴다고.
이 태극사는 돈이 많아서가 부자 아니라 마음이 부자라는 뜻이에요.
파타야 가까이 왔는데 한낮이나 전부 더워서 집에 들어앉아있대요. 거리기고.